야, Starbuck 재밌습니다. 팜을 짓다, 그러니까 그 blacksmith 짓다가 팜각 짓다, <laughs> 팜각 보면서 짓다가 blacksmith 짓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build 깎는 장인이긴 합니다. Starbuck 선수가 이 팔라라이플에 대한 여러 파생된 전략 같은 거, 아니, 그러니까 그 파생된 디테일들, 그러니까 altar를 최, 최대한 빨리 지어가지고 사냥하는 것도 이제 Starbuck이 보여줬던 스타일이고, 지금처럼 정석화돼 있는 그 일꾼 두 개째 뽑으면서 그 두 개째 나온 걸 통해서 건물 짓고 있는 이 정석 build를 또 보여준 것도 있고요. 이게 정석이긴 해요. 굳이 지금 이, 아, 제가 또 이제 한 팔라라이프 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. 지금은 약간 이제 은퇴했는데 제가 또 이제 한 전문가 하지 않습니까? 이게 정석이긴 하죠. 굳이 막 왔다 갔다 지을 필요 없고 그냥 짓던 거 지어도 상관없습니다. 큰 차이는 없어요. 자, 이번에 그래도 헤드헌터 build 바로 뛰었죠. 그러니까 전판은 컨시드 일에서는 아마 팔라라이프 할 거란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. Fly 선수도. 저도 못했고요. 근데 이번 맵에서는 팔라라이플을 안 쓸 뭐 이유가 없다. 어, 무조건 쓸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서 또 헤드헌터 build를 선택을 했고요. 홀업 눌러줘야죠. 늦어지고 있어요. 빨리 빨리 올려야 돼요. 네. 인피식 build는 어, 그쵸. 인피 선수가 보여준 새로운 느낌의 전략이긴 한데 어, 이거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요. 예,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, 타이밍이. 근데 아마 인피 선수, 인피 선수였으면은 거의 요 팜 위치까지 타워를 앞으로 전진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왔다 갔다 하다가도 타워에 맞게끔 할 정도로 거의 아슬하게 여기 타워, 이거 타워 위치였으면 거의 요만큼까지 다 갔을 거예요. 이 정도. 완전 벽에 찰싹 붙는 거 아니면은 타워 닿는다는 거죠.
와, 이게 한 마리만 나와서 비비기. 이야. 와, 뭐야 이거. 아이, 아이 백사십일 핑. <laughs> 뭐 실화야? 엄청난데? 야, 뭐 중력, 중력 방에서 훈련했나요? 엄청난데? 확실히 자원 피해는 안 입었고 대신에 홀업 차이가 많이 나죠. 네, 타워 쪽에 나무를 한 팔십 가량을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홀업이 늦어지는 거고요. 더당 더당. 자, 나가시시 나올 타이밍이라서 안 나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. 도망쳐. 싸우나요? 어, 싸우기 좀 그렇죠. 자, militia 나와야죠. 그렇죠. 자, 힐만 살짝 부족합니다. 자, 드디어 하나 잡았습니다. 아, 포탈 빠져야겠는데 아닌가요? 자, 엠신공 왼쪽 길. 아, 열렸어요. 다시요. 헤드헌터 잡히고. 자, 힐마 찾습니다. 자, 두 개까지. 약간 이게 Starbuck이 좀 욕심을 낸 거긴 해요. 지금 이 상황이. 그러니까 상, 그러니까 본인이 홀업이 늦었기 때문에 상대방 홀업 타이밍을 대충 그 못, 못 알아챈 것 같거든요. 오! 저 그에게 기회가, 그에게 기회가, 어, 나가시 살았고, 어, 날개 비상! Starbuck 비상! 일 점 뺏기게 생겼다. 라이프 여섯 개 잡혔어요. 로라이어 보고 있나? 로라군 보고 있나? 당신을 외롭게 하지 않겠네. 한 명 보내드립니다.
돌아간 게 낫지 않을까요? 이제는? 아, 한번 먹어보나요? 이거 무리하다가 이득 보고 다 날릴 수도 있거든요? Gauntlet. 아, 근데 별 <laughs> 너무 없다. 라이프 두 기 전부 실화야 이거? 두 개밖에 없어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딜이 없어요. 자, 타우렌 토템도 이미 완성돼 있고, 이거 워커 skip하는 거 같죠? 이렇게까지 안 돌리는 거 보면 바로 타우렌 가겠다는 거. 근데 타우렌이 링크를 안 받으면 생각보다 라이프 점사에 생각보단 빨리 죽긴 해요. 이제 워커업을 한다고? 아, 괜찮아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지금 이미 여섯 개 잡으면서 이득 많이 본 상황이라 괜찮아요. 사소해, 사소해. 자, 위험합니다. 위험합니다. 자, 온 김에 한번 체력 회복하고, 지금 이제 섀도헌터도 나오거든요. 십사 초. 우와, 우와. 여기까지. 어, 이거 Starbuck 여기 오는 거 지금 맞나요? 튀어나오고. 아, 이거 허송세를 완전 제대로 보냈어요. 자, 빨리 때 바로 빼, 바로 빼주고. 자, 한 틱밖에 안 맞아서 이거 크죠? 오, 살았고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팔라딘 조심해야 돼요. 갑자기 hex 받습니다. 어, heal 걷었으면은 호크, mana 없다, 체라 전사. 오, 이대로 Tiny Hall? 포탈 팔고? 이거죠. 이거죠. 아, 플라이 형 이거지. 아, 뛰어야지 뭐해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빨리 가야지. 일 초도 빨리. 어? 자, castle 가기 전에 우선은 병력을 뽑긴 뽑아야 돼서 스타벅의 castle 타이밍도 많이 늦어졌습니다. 지금 평소보다 rifleman이 거의 일곱 기? 여섯 기 이상 잡혔거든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지금 이거 이 상황을 Starbuck 선수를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지금 기뻐하고 있거든요. Fly의 일 승을. 야수의 두루마리 이것도 좋죠. 이거 지금 쓸만해요. dispel 없잖아요. 타우렌 너무 늦는데? 아, 이거, 이거, 이 지금 토템이, 아, 타우렌 나왔구나 이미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한 마리 나왔네요. 아, 토템이 좀 너무 논다 싶었는데, 아, 하고 있었네요. 일하고 있었습니다. 좋아요. 아, 팔라딘 삼 찍고, 아, 치유의 숨을 좀 잘 나왔죠. 지금 팔라딘 체력 채우기가 좀 어려웠었는데, 이러면은 문제가 좀 사라지는 거고요. 시험 경험치 몰아줍니다. 삼삼삼 찍으려고요. 이런 거 좋죠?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라옵이 없어요, 아직. 피언도 좀 미리 뽑아놔. 한두 개는 한 마리 더 뽑았네. 아니다, 아니다. 한 마리 정도 더 뽑긴 해야 돼요. 한두 마리. 아, 여기 뽑았나? 십사 피언이면은 두 마리 더 뽑았네요. 삼 렙. 헤이스도 두 장 챙겨놨고요. 아, 지능망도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. 자, 타우렌 아직 한 개밖에 없습니다. 펄버 업그레이드 됐고. 먹어야죠. 정말 큰 아이템이죠. 양쪽에 너무나 양쪽 다 원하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이거 내주면 좀 기분 나쁜데? 그죠? 계속 압박 넣어야죠. 어흥. 야, 같이 어흥? 오우. 힐 늦어, heal 늦어요, heal 늦어, heal, heal. 어우. 자, 하지만 잡, 잡히긴 잡히고. 아, 체라이 스킬이 아니고 울프의 스킬을 배웠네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어, 타워 점사로 섀도우헌터 마나 잘 뺐고. 자, heal, mana가 없어요. 아, 생추 못 해왔네요. 오. 자, 노장은 죽지 않는다. 아, 아이템 좀 마시고. 슈레더 이러면서.
그냥 싸우는 거 어떤가요? Blood Mage 없는데. 그렇죠. 힐 수도 있고요. 링크도 걸어주고 타우렌이 좀 진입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건 좀 아쉽네요. 타우렌 앞으로 들어가야죠. 타우렌 압박 엄청납니다. 링크 걸렸기 때문에 이거 죽이기가 엄청 어려워요. 그리폰 레벨이 이제 올라가고 있고. 생추. 자, 타워. 그 본진 그 자원 타격 들어가야죠.
A player's forces
타우렌 밀어 넣어야죠. 여기는 어차피 piercing 병력들 싸움 안 밀리거든요. 오크가. 타우렌 밀어 넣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. 자, 불매 나오고 길막기? 안 됐고. 아, 이거 펄, 이거 타우렌 여기 싸우는 게 훨씬 나은데. 마법은 안 됐습니다. 마법 이제 눌렀어요. 아, 이거 좀 아쉽네요. 이거는. 추가 라이프 잘라준 거 좋고. 타우렌도 다시 나오고 있나요? 아직 나오는 거 없고.
A town is under siege. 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이거 들어가, 그렇지. 들어가면 좋지. 아, 병신 유닛. 방금 펄버 터지는 거였는데. 아, 그새 그리폰 한 마리 나왔네요. 오, 이거 보세요. 이게, 이게 타우렌이다. 가슴이 울린다. 오, 홀리. <laughs> 몇 개 죽이는 거야. 이거 quadra kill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좋아요. 이게 충분히 할, 할 역할 다 했어요. 어, 마나 있는데? 변, 아, 변신하면 얘한테 죽는다. 아, 이, 아, 워커 좀 아쉽다. 아이고, 워커 아깝다, 아까워. 자, 워워, 데미지 엄청 들어가죠. 생추. 잠깐만요. 약간 좀 교전이 좀 지저분해지고 있긴 하거든요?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약간 쎄, 쎄한데? 쎄한데? 왜 휴먼 아무도 안 죽냐? 도망가야 돼. 아니야, 그만 싸워. 아닌 것 같아. 그만 싸워. 자, 이거 업그레이드 안 해놨어요. 이거. 어, 시멘트 삼십 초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bestiary 준비돼. 지금 벤라가 아까 벤라 뽑던데? 벤라 한 기? 아, 자, 잘못 박았다. 딴 애 박았다. 포커, 그, 아까 focusing 했어야 되는데. 아, 설마 아니죠? 어, 한 마리 잡았고. 자, 완전 인파이트, 인파이트. 어, 자, 근데, 어? 생추 코리아. 자기가 자기 손으로 신종자살법. 풀매 나왔어요, 다시. 아, 잠깐만. 아, 점점 레벨 오른다, 휴먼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ensnare 업그레이드 안 됐네요. bestiary가 좀 상대적으로 늦게 지어져가지고. 아, 이 ensnare가 좀 cool, 그, 이게 연구 시간이 좀 길거든요. 라옵 이제 샀고. 자, 자원을 거의 한 사, 사, 오천에 더 캔 것 같은데, 여기 만 이천오백쯤 아닌가요? 아, 워커, 제발. 아, 살리려고, 오케이. 인정. 벤라가 효과가 떨어지는 게 지금 방 이업에다가 삼 점 오 방어가 더 올라가니까 사실상 거의 방 삼 점 오업이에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거의 방 사업에 가까운 효과거든요. 너무 단단하죠? 자, 본진 찌르기. 좋아요. 뻥 뚫려있다. 라이플도 어쨌든 devotion 효과가 없으면 금방 죽죠. 체라까지. 상대는 가난하다고.
A town is under siege. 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이거 이길 것 같긴 해. 아, 이거는 오크가 이겼어. 이 정도면 이겼어. 힐스 한 장 있죠? 아, 힐스는 없네. 어쨌든 이길만해. 아까 전에 타우렌 한 마리가 들어가서 일꾼들을 완전 다 이제 조사놨잖아요. 이 조사놓은 게 되게 컸어요. 방금 전에도 한 번 더 조사놨고, 자원이 지금 보시면, 그쵸? 이 본진 자원만 해도 거의 팔백 정도 차이 나고 있어요.
아, 육백 정도인가요? 얼마죠? 그죠? 아, 팔백 맞네요. 팔백 맞죠? 아, 계속 wolf 보내는 거 너무 좋죠. 일산장 팔고 있습니다. 사줘야죠. 잘하고 있어요. 플라이 이번 게임은 너무 좋아요. hex까지 좋았고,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heal 들어갔고, 자, banish 없죠? Banish 없죠? Banish 없죠? 생추 hex로 못 걸게 하고 이거지. 이거지. 기억을 되찾은 플라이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타우렌 나왔고요. 아, 타우렌 나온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잘 나왔다. 이거 링크 한번 걸어줘야 돼요. 자, 너무 점사 많이, 점사를 너무 많이 맞고 있어요. 웨이브. 어, heal 쓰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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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x를 잘못 썼죠. Hex를 여기다 쓰면 안 됐죠. Hex를 여기다, 여기다 얘한테 썼어야죠. 어쨌든 이쪽 wolf가 괴롭혀주고, wolf가 아니 물어뜯어. 아, 지지. <laughs> 플라이데이 따라갑니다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